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클럽원 세 분들과 함께 브롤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이 시작되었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았고. 긁어주고. 긁어주고. 지금 렉이 살짝 걸려가지고 렉 걸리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 위험한데? 아, 제발. 나이스 셸리. 나이스 아우. 아, 오케이. 죄송, 죄송. 아, 죄송. 달려가버릴게요, 그냥. 뭐, 별거 있습니까, 상대? 그렇지. 우재 나이스. 나이스 우재. 아, 오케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지금 트로피 push up 합니다. 아, 룰루랄라님 안녕하세요. 아, 나이스. 셸리 센스 좋고. 셸리가 센스 좋네요, 방금. 일단 칼 자르러 갈게요, 저거. 아, 나이스 우재. 우재 빼봐. 아, 미안. 아, 미안, 미안. 와, 이거 내 실수다. 미안해. 아, 송궁금님 안녕하세요. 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지금 방학이라서 겁나 좋거든요. 아, 제발. 제발. 나이스. 긁어주고, 긁어주고. 나이스. 오케이. 지금 브롤보트. 아, 까비, 까비. Push up 하고 있어, push up. 한동안 좀 안 해가지고 클럽원들과 트로피 좀 푸시하려고 켰습니다. 요것도 한번 싹 갈가지고, 아, 아니네. 여기서 싹 갈겨주고, 이게 딱 칼이 데미지 입히는 맛이 있거든요. 일단 숨어줄게. 아, 잠깐만. 지고 있었네? 아, 오케이. 아, 빡게 할게요, 이제.
오케이, 그러면은 투척을 해볼게요. 투척. 이게 투척 brawler 할게요. 투척 brawler. 형이랑 해요, 클래시로. 뭐야, lag 걸린다. 오케이. 다행히 들어가자마자 풀렸고요. 바로 부셔줄게요, 저거. 일단은 shield 있어서 좀 안전해요, 그나마. 이게 첫 번째 스타 파워가 약간 nerf 돼가지고 별로더라고요. 아, 죽었어. 아, 비 아깝다. 괜찮아요. 제 클로버니 carry해줄 겁니다. 오케이. 아, 쟤네들 만만치 않은데요. 길 못 막게 막아두고. Nice. 통했죠? 공격. Nice. 때려주고. 아, 오케이. 페니컷, 페니컷. 긴팔 원숭이 nice. 오케이. 비도, 아, 비는 아니다. 비도 컷. 아니네. 아, 잠깐만. 맥스! 맥스 간다. 맥스 간다. 근데 야, 맥스 moving 오졌고. 상대 지면 칭찬해. 아, 오케이. 일단은 몸빵 해줬고요. 안돼, 제발. 얘들아, 막아줘. 그렇지, 우제. 우제 nice. 막아주고. 아, 뭐야, 못 막았다. Nice, 괜찮아. 우제 nice. 아, 합작 너무 잘 맞죠? 아, 안돼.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는 몸빵 해줬기 때문에. 오케이. 아, 셸리 오케이. 셸리 오케이. 여기서 때려주고 빼주고. Nice. 뭐하지? 오케이, 여기. 아! 와, 잘한다. 상대 잘해. 막아주고. 아, nice. 셸리 nice. 아우, 셸리 nice. 아, 맥스 일단은 좀 견제할게요. 아, nice. 맥스 nice. 아우, 셸리 nice. 이렇게 펜이 좀. 어, 뭐야. 오케이, 일단 너 죽고 나 죽고. 오케이. 빡게임 해가지고 지금 채팅을 못 봅니다.
오케이. 요쪽에 못 오게 막고. 아, 괜히 궁 썼나? 아, 오케이, 비컷. 제발, 맥스 컷. 맥스까지 컷하고 나 죽자. 제발. 아, 까비. 아, 맥스까지 컷하고 죽어야 되는데. 나이스, 비컷. 아, 뭐야. 푸시는 못하고 있어요. 계속 지는데요. 아, 네. 약간 조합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칼하고 리코하고. 아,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니요, 지금 3명 시청 중이에요. 밑에 나와 있어요. 나이스 갈겨주고. 아, 리코가 사기다, 여기. 마지막까지 열심히. 잠깐만. 위험한데? 아, 빡게 말게요. 이제 채팅 안 봅니다, 이제. 빡게 말 거라서. 아, 제발! 셸리 나이스! 갈겨주고! 아, 오케이. 제발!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나이스! 아, 지금 위태위태한데. 아, 브록. 아, 안 돼! 뭐야, 안 돼. 아, 제발. 아. 졌다. 와, 브록도 사기긴 하네. 와, 씨. 개발리고 있어요. 아, 뭐 써야 되지? 조합 있어요?
조합 있나요? 이거 너무 계속 지는데요? 트로피 푸시는커녕 지고 있어가지고. 아, 포코로 힐 줄게요. 오케이. 약간 짭짤하게 맞게 힐 줄게요. 아, 이거 계속 져서 안 되겠어. 이거 이제 좀 빡게임 할게요, 빡게임. 자, 이제 말도 없어집니다. 고점은 양해. 아, 오케이. B로 바꿨네, B로. 아, 잠깐만. 피 감량이 안 된대. 감당. 야, 잠깐만. 야. 아, 뭐야. 야. 와, 잠깐만. 제대로 박아야 돼요. 와, 잠깐만. 와, 제발. 아, 졌다 또. 아니네? 뭐야, 제발. 아, 제발. 아. 아니, 왜 이렇게 어렵냐, 브롤? 아, 요새 카트만 해가지고. 와, 잠깐만. 발리로 바꾸고, 리코로 바꾸고. 내가 제가 브록 해볼게요, 일단. 와, 잠깐만. 너무 좋아가지고. 요아위키님 안녕하시고, 일단은, 아, 맞다. 이거 카트라이더 하는 손으로 지금 쓰리핑거로 조작해가지고 지금 어려운 거였네. 지금 나 뭐 하는 거지? 와, 나 뭐 하는 거지? 쓰리핑거로 하고 있어요, 지금. 카트라이더 조작. 여기서 카트가 튀어나오네. 아, 일단 오케이. 아, 제발, 안 돼. 야, 우재야, 우재야, 우재야. 셸리야, 셸리야, 우재야. 셸리, 우재, 제발. 아, 셸리, 우재 가능하냐? 일단 공격, 아, 가제 써주고, 가제 써주고. 오케이, 몸빵 나이스. 야, 셸리야, 셸리야, 셸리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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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셸리 나이스. 일단 셸리 나이스. 아, 오케이, 이우재 나이스. 와, 지금 트로피 푸시는커녕 지고 있어가지고 빡게임 할게요, 빡게임. 아, 우재 나이스. 와, 우재. 아, 우재 겁나 잘해. 아, 우게임TV 안녕.
중1이에요, 중1. 오케이, 야, 여기서 딸피로 딜 넣어주고, 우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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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우재, 나이스! 막판 뒤지게, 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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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셸리. 안다! 와, 씨, 이걸. 와, 잠깐만. 아, 이거 그냥 계속 쪼가, 지금 한 번도 안 이겼어요, 키고. 망했어요, 지금. 아, 스프라우트 팀킬 나이스. 와, 망했어요, 지금. 계속 져요. 와, 내가 스프라우트 쓸 땐 겁나 안 되더만. 뭐냐, 이게? 와, 씨. 나이스, 나이스, 제발! 우재야! 우재야, 제발, 안 돼. 우재! 우재! 나이스! 합작, 합작! 아, 제발! 이기자. 아, 제발. 나이스! 가자. 아, 졌다, 이것도. 아, 씨. 아, 계속 져가지고.